달콤한 총각
어디가?
안녕하세요, 달콤한 총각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 코노 리톱스 이런 게 많은데, 일단 달총이가 비전공이긴 하나 여기가 도매가 가능한 곳이에요. 그러니까 코노 리톱스 찾으시는 분들은 여기 희귀종자랑 이런 것들 좀 많이 키우고 계시니까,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도매로 드릴 만한 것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러니까 코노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오셔가지고 한 번씩 들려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좀 외진 곳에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 모르시는 분들이 태반일 거예요. 코노를 하셔도. 여기 오셔가지고 밴드 따로 운영하고 계시죠, 사장님? 예, 밴드 운영도 하고 계시니까 그거는 따로 저희가 달총이가 게재를 해드릴 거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막 꽃이 올라오는 아가들도 많아요. 아유, 이 아이는 뭔지는 몰라요. 일단은 바닥에 붙어 있으면 코노 리톱스니까 달총이는 아는 게 없어요. 자, <laughs> 이렇게. 자, 그리고 여기 있는 아가들도 이름은 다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달총이가 여기 공부를 맨날 꼴찌만 해가지고, 자, 림피덤, 림피덤. 예, 이게 맞나 모르겠어요. 일단은. 자, 달총이가 읽기는 읽었는데, 제대로 읽은 건지 모르겠어요. 자, 일단은 이렇게 돼 있고요. 종류 많고요. 이제 방대하게 있는데 일부만 딱 보여드린 거예요. 규모가 엄청나게 큽니다. 오늘 여기 온 목적이 뭐냐? 자, 여기 있는 여기 있는 주인장님, 여기 제리 동생님이 이제 올해 몇 달 안 남았는데 올해 시집을 가십니다. 이렇게 저출산 시대에 기특한 일 하니까 달총이가 또 도와줘야겠지요. 그래서 이쪽에 보시면 여기 있는 창들을 다 이제 정리를 할 거예요. 자, 1.5m에 3.6m 이 큰 다이에 있는 다육이들을 싹 다 정리를 할 건데, 일단은 이 친구가 어떤 타입으로 키우는지 대충 좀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다육이는 정말 잘 키워요. 깔끔하게 이쁘게. 자, 그리고 간소하지만 이렇게 화분에 심은 것들도 이렇게 있고, 일단은 앙증맞은 걸 잘 키워요. 자, 그리고 코너 리톱스 자체가 이제 이렇게 개별 개별 작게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콩분들을 보유를 상당히 많이 하고 있어요. 이렇게 앞에 쫙 보시면 이렇게 앙증맞게 이렇게 돼 있죠. 자, 이렇게 돼 있고, 자, 시집을 가면 깨볶느니라고 요거를 관리를 소홀히 할 것 같아 가지고 좀 정리를 하고 싶다고 하니까, 예, 깨 잘 볶게끔, 예, 여러분들이 좀 많이 도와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국민이 같은 것들 이렇게 보시면, 자, 잘 키워요. 예, 이렇게.
정말 오래 이렇게 키운 아가들을 이렇게 여기 있는 아가들을 딱 여기 한 달이가 좀 안 되는데 요것만 딱 관리를 하고 나머지는 처분을 할 거예요. 이렇게 요쪽에 있는 아이들하고 여기 밭에 좀 심어 놓은 아이들이 있는데 그것도 싹 다 뽑아 가지고 달총이가 판매를 할 건데, 지금 여기 이제 일단은 판매할 거 이쪽으로 다 몰아놓고 정리가 아직 덜 돼 있어요. 덜 돼 있는데 여기 있는 아가들 좀, 요 아이는 미국 말이야 요런 것들. 예. 자, 체스카 여러분, 체스카 요 아이 몸값이 좀 거한 아이인데 요거 지금 한 3만원 정도, 3만원에서 5만원 시세할 거예요. 자, 그리고 요거는 에코에서 나온 벨루치예요. 벨루치. 자, 요거는 정식 이름표가 있는, 예, 정식 이름표가 있는 아가들은 싹 다 이름표를 달아가지고 달총이가 다 판매를 할 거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 자, 몸값 거한 아이는 요 아이가 또 몸값이 거해요. 핑크 크라운이에요. 자, 이런 것들 좀 이렇게 무심하게 있어도 비싸고 값진 아가들이 상당히 많아요. 자, 그리고 이렇게 보세요. 자, 오래 키웠는데 요즘에 결혼 준비한다고 예식장 알아봐야죠. 웨딩 촬영 준비해야 되죠. 혼수 준비해야 되죠. 이러니까 좀 관리가 좀 덜 돼서 달총이가 이제 요거 판매 영상을 찍을 때는 하엽 정리랑 이런 거 싹 다 하고 정리해서 번호표 다 매겨 가지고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름표도 싹 다 재정비를 하고 해서 판매를 할 거예요. 자, 보시면 정말 잘 키워놨어요. 예. 그리고 특이종자도 많이 가지고 있고 이름값 하는 아가들도 많이 있고 이렇게 하니까, 그리고 전체적으로 요 친구분께서는 큰 대품들이 없어요. 그러니까 작게 작게 키우는데 좀 알찬 애들, 가격대가 좀 있는데 알찬 애들, 그런 것들이 있는데 요것도 마찬가지로 달총이가 50에서 80%까지 최대 80%까지 할인되게끔 시세 대비 가격을 책정을 해서 판매를 할 겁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 친구, 예, 시집 가서 꽤 많이 볶으라고 좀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셔야 돼요. 자, 그리고 달총이 요게 너무나 탐나는데 또 달총이는 요거 안 팔리길 기대하면서, 자, 요거는 안 팔리면 달총이가 무조건 집어갈 거예요. 자, 요 아이는 화이트 로빈이에요. 화이트 로빈. 아, 요거 진짜 요것도 잘 없을 거예요. 많이. 예, 달총이가 거의 못 봤습니다. 요거. 자, 요런 것들도 있고, 요거는 콜로라타. 예, 콜로라타. 요거는 이게 뭐라고 써 있는 거예요? 콜로라타 파비앙? 예, 콜로라타 파비앙 이렇게 써 있네요. 자, 요거는 파비앙. 예, 그냥 일반 파비앙은 달총이가 들어본 것 같은데 콜로라타하고 또 이렇게, 예, 교배를 해 놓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먼로도 엄청나게 많이 묵혀놨죠. 자, 이런 것들. 자, 그리고 여기 있는 화분에 식재된 것들은 화분을 제외하고 달총이가 판매를 할 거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 이제 올려놓지 않은 아가들도 있어요. 예, 이렇게 자리가 좀 비좁아서. 그리고 밭에 좀 이쁜 아가들은 싹 다 추려 가지고 달총이가 다 처분을 소개를 시켜서 소개시켜 드리고 판매를 할 거고요. 자, 이쪽에 이렇게 보세요. 자, 이렇게 이쁜 아가들도 있고, 소간지도 붉은 바디의 소간지를 가지고 있어요. 소간지도 이게 폼이 한 세 가지인가 나와 있는데 그것들 중에서도 자, 붉은 바디를 띠는 아이가 있고요. 자, 요 아이, 아유, 요 엠본가요? 자, 요 아이는 대련다육에서 구매한 건데 에블린. 자, 에블린 이렇게 돼 있네요. 자, 이런 것도 정말 이쁘네요. 자, 그리고 맑은 바디의 요 아이는 뭘까요? 자, 이렇게, 아유, 이름표가. 자, 레인보우 샬롯. 자, 레인보우 샬롯 이렇게 돼 있네요. 자, 일단은 오동통하게 잘 키우고, 예, 관리를 잘 해 놓으셨네요. 자, 이렇게. 자, 보세요. 어우, 깔끔하고 이쁘네요. 맑은 바디감이 상당히 이쁘네요. 자, 요것도 프랭크 엠보 마냥 이렇게 맑은 바디를 좀 가지고 있어요. 자, 지금 정리가 여기가 완전히 다 안 됐어요. 자, 요런 아이들도 하엽이 없다 생각하고 이렇게만 딱 보시면, 야, 이거 왈츠 대품 같기도 한데, 자, 요 아이는 이름이 마마퀸. 오호, 마마퀸. 요 아이도 손톱이 이런 아이는 처음 보네요. 자, 야, 이거 하엽 정리해 놓으면 정말 이쁘겠어요. 자, 이렇게 성장점 있는데 보시고 손톱이 어떻게 하나도 안 다치고 이렇게 깨끗하게 있네요. 자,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요 아이도 딱 에보니 교배종인데 요 아이도 좀 포스가 남다르네요. 자, 일단은 손톱이 긴데도 하나도 안 다치고 이렇게 잘 관리 잘했어요. 자, 요 아이는 또 뭘까요? 자, 무슨 에보니라고 써 있는데, 자, 원종 에보니라고 써 있네요. 자, 요거는 햇볕을 좀 많이 본 아이 같아요. 자, 묵기도 많이 묵었고, 아랫 잎장은 정말 붉게 돼 있고 립스틱을 정말 이쁘게 잘 발라놨네요. 자, 테두리에 물이 엄청나게 많이 들었어요. 자, 그리고 이 아이는 SP로 돼 있는데 동훈이라고 하기에는 잎장이 조금 넓죠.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이런 것도 있고, 자, 조금 귀엽고 앙증맞은 아가들도 많이 있고, 자, 요거는 미국 마리아 아까 보여드렸고, 자, 요 아이가 라우리나, 뭐 라우이린제 뭐 요런 그런 과인 것 같아요. 교배종.
자, 이렇게 돼 있고 좀 앙증맞은 사이즈들이 많으니까 여러분들이 좀 접하셔가지고 키우시기가 조금 나으실 것 같아요. 사이즈들이 좀 크지 않고 이런 애들이 많으니까. 자, 오렌지 먼로 같은 경우도 아유 정말 이쁘죠. 자, 정말 이쁘게 잘 키워놨고, 저 뒤쪽에 자, 콜로라타 이런 것도 보시면 되겠고요. 자, 요게 저기 너무나 멀어요. 이게 1.5m면 간격이. 자, 그리고 이 아이는 홍로. 자, 1세대 홍로 돼 있고요. 간치스, 뭐 간치스, 간츠 뭐 이런 거하고 비슷할 거예요. 아마 교배종이니까. 자, 원콜. 자, 원종 콜로라타도 이렇게 이뻐요. 탱글탱글 따글따글. 요게 12cm짜리 포트거든요. 사이즈는 그럼 한 7, 8cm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정말 이쁜 것들이 많으니까 탐나는 것도 많고. 자, 그리고 요 아이는 토카타. 아유, 토카타 잘 키워놨네요. 카오마라는 아이고요. 베이몽. 자, 그리고 프랭크 슈퍼클론. 자, 요것도 좀 오래 묵은 거를 구매를 한 건지 오래 키운 건지 이렇게 돼 있네요. 자, 그리고 여기 원콜 라탐 교배종. 원종 콜라라타하고 라탐하고 교배종이네요. 자, 일반 라탐 body였다면은 조금 더 이게 좀 탁한 느낌? 예, 그런 느낌이 나겠지만은 콜로라타랑 교배를 해놔서 그런지 이렇게 돼 있네요, body감이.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델타포스도 있고요. 자, 그리고 요 아이가 자, 핫세이, 핫세. 자, 핫세이 있고 핫세가 또 따로 있습니다, 여러분들. 예. 그러니까 그거 검색을 한번 미리 좀 해 놓으시고, 달총이가 요거를 좀 해서, 야, 요아는 마할리카 철화네요. 마할리카 철화. 자, 얼핏 이렇게 지나면서 빛감만 이렇게 틀리면은 새벽별 철화라고 봐도 될 것 같은데 빛감은 고빛감이 아니네요. 자, 아르미안 요 아이는. 자, 그리고 장미의 미소. 자, 그리고 여기 귀한 오라클도 있고, 이런 식으로 귀한 아가들 많아요. 그리고 레드콜디. 자, 레드콜디 대품인데, 야, 그리고 요 아이는 반하다. 예. 좀 다육이의 반하다. 그건가요? 자, 그리고 요 아이는 SP였는데 성장점이 무너졌던 아이인지 이렇게 돼 있네요. 자, 요것도 자, 입장이나 이런 거 보시면은 괜찮은데 타기는 조금 탔네요. 자, 그리고 홍삼콜. 자, 홍삼콜도, 그리고 자, 아, 호주 프랭크는 이렇게 이쁘네요, 빛감이.
어휴, 이게 너무 머니까 달총이가 잡아드리기가 조금 힘드네요. 자, 이거 요 아이는 베르단디. 자, 베르단디 이거 피멍 올라온 거 보세요. 자, 아유, 그리고 요 아이는 히카수예요. 히카수. 자, 히카수라는 아이. 그리고 또 좀 많이 못 본 게 너무나 많아요. 요 시나위. 자, 그리고 여기, 아유, 아유, 이게 이름표가 오래돼 가지고 로크힐, 예, 로크힐. 자, 이쪽으로 이렇게 와서 또 뭐가 있을까요? 사과마리아 지금. 그리고 칼리스토. 칼리스토는 뭐 여러분들 많이 보시니까 저 엘코온이고요. 푸슈 있고요. 자, 여기서 요 아이 보려고 왔어요. <laughs> 요 아이. 자, 머큐리. 자, 요 아이는 새벽별인가요? 자, 이게 뭘까요? 여기 이름표가 있는데 틴탑이라는 아이네요. 틴탑. 자, 요 아이도 자, 보세요. 손톱이 이런 느낌을 하고 있는데 맑은 연노랑빛으로 이렇게 돼 있네요. 자, 그리고 철화 종류도 몇 가지가 있고, 요 아이는 자, 매직 아이, 매직 마, 아, 아미, 아미? 예, 매직 아미. 자, CH 철화. <laughs> 매직 아미 철화네요. 매직 아미 철화. 아유, 달총이가 글씨가 조금 하면은 잘 못 보겠어요. KS 피토사인데, 요렇게 깔끔하게 키웠네요. 저 이거 메두사 근무지 요런 느낌인 줄 알았어요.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일단은 종류가 많이 있어요. 자, 몽블랑도 정말 깔끔하게 잘 키워놓고, 자, 이쁜 아가들 많고요. 일단은 여러분들 보시면 사이즈도 좀 작고 이러다 보니까 가격이 많이 저렴하겠죠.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댁에서 키우시기도 좀 편하시겠고, 예, 그러니까 달총이가 가격은 최대한 좀 내려서 좀 저렴하게 여러분들 구매하실 수 있게끔 달총이가 준비를 해 볼게요. 자, 이 아이는 허니핑크인데 이렇게 피멍 올라온 거 보세요. 피멍, 깨멍 다 올라왔죠. 자, 이렇게 해서 준비가 돼 있으니까 여기 있는 것들 정리가 싹 되고 나면은 여러분들 또 느낌이 확 틀릴 거예요. 제 달총이가 판매 영상 찍으면은. 자, 그리고 이 아이는 칸자르인데 이렇게 입장이 통통하니 이뻐요. 자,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피멍이 이렇게 올라와 있네요. 아유, 사이즈가 작은 만큼 가격도 좀 저렴하게 나갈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빠르게 찜을 해주세요. 달총이가 요 판매 영상 올리면. 자, 그러면 달총이가 오늘은 요 정도까지만 소개를 시켜드리고, 자, 여기 주인장, 예, 주인장이 그래도 올해 늦가을에 시집을 가니까 요 주인장이 이름이 여기에 여기 제리. 자, 달총이가 좋아하는 건 체리고요. 자, 요분 이름은 제리네요, 제리. 일단은 이쁜 거, 아우, 요것도 그냥 팔자고 할까요? 요것도 <laughs> 너무 이쁜데. 자, 이렇게 이쁜 것들 이렇게 좀 놔두고, 요거 이제 한 달이가 조금 안 되는데 그만큼만 키우고 나머지는 다 정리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깨볶을 시간이 조금 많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많이 도와주셔 가지고, 자, 시집 잘 가고, 깨 잘 볶도록 여러분들 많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달콤한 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